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오늘 이노베이션 버진이 여러분들이 탐내셨잖아요. 근데 이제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물론 그 라인이 들어가고 칼라들이 들어가서 폰팁하고는 다르지만 폰팁 못지않는 막 그런 큰 크기예요, 여러분. 맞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어제 저도 하나를 배웠는데 여러분들께 계속 제가 자로 이거를 사이즈를 재면서 여러분들에게 요거를 쟀었잖아요. 요렇게 세로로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지금 이게 16cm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닌 이 사이즈를 재서 NS 뭐 몇 cm 이렇게 재는 거라고. 여기서 재보면 지금 세팔들이 여기 요렇게 돼 있고 옆으로 안 가고 돼서 작잖아요. 근데 이제 제일 많이 벌어진 부분에 여기를 재서 그렇게 몇 센치라고 설명을 한다고, 더 이상 이걸 펼치지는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되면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뭐 묻었어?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안 펴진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재면 요 아이는 13, 14 이렇게 돼요. 네. 네, 그렇게 재는 게 맞다고 또 NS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긴데 계속 쟀어요. 제일 긴 데를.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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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근데 그렇게 재는 게 아니라고. 요걸 자를 들고, 그러니까 뭐 여기는 예를 들어서 세팔이 다 물어져서 50cm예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뭐 13, 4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NS 몇 센치라고 표현을 하는 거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라고. 그렇지만 이제 보기에는 그거보다 더 커 보여요. 네, 여러분. 맞죠? 네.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거 분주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예, 예. 요거를, 예. 수태가 많아서 수태를 요 앞에 물 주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수태를 이렇게 손으로 뜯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제가 가위가 들어가서 수태를 뺄 정도를, 예. 손으로. 그러니까 이게 한번 보시겠어요? 늘 같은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에다가 분이 이렇게 높은데 수태를 제가 다 넣었으면 아마 물 관리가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참 애매하게 됐어요. 예. 구독자님께서 이제 요거를 세 벌브를 말씀을 하셨는데, 자, 요 아이를 중심으로 얘가 이렇게 벌어지기는 했는데, 요거 세 벌브를 잘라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예, 그래서 이 아이는 두 벌브를 지금 잘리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일단은, 여기를 자를 수밖에 없죠. 요 세 벌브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여기를 자르면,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분주를 할 때 이 각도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한쪽을 AB를 형성을 했을 때 한 군데에서, 예, 세 벌브 세 벌브를 얘들이 형성을 했으면 분주하는데 어떠한 어려움이 없어요. 고민도 없고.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 다 두 벌브 두 벌브를 한 상태라서, 예, 대주들 심을 때는 참, 예, 보세요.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그때 아마 꽃이 있었나 봐요. 요거 손 안 대고 그대로 제가 묻었어요. 예. 그러다가 보니까, 예, 요거는 이제 새 뿌리고요. 예, 그대로 묻었어요. 아마 그때 꽃이 있었던가 그런가 봐요. 요거는 그래서, 예, 분을 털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예.
마치고 나중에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같이.
뭐 먹으러 가요?
처지 식당에 전화하니까 오면 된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곱창 안 좋아한다며. 곱창 안 좋아하면 다른 거 시키면 돼. 곱창 먹어요? 잘 안 먹는다며.
그냥 대충 먹어.
<laughs> 대충 뭐.
아니 그래서 뭐 준비해놨까 해서 아니 이게
곱창 먹어.
거기 메뉴가 여러 가지 있어. 곱창도 있고 뭐.
여러분, 저 복 터졌습니다. 구독자님께서 밥 사주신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그게 그대로 심었었던 이 뿌리들은, 예, 요렇게 되어 있죠. 근데 이것 때문에 더 안 떨어져서, 네. 근데 어차피 이거는 필요가 없는 애들이에요. 요거는. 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두 아이가 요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저는 그렇죠. 개인적으로. 아, 이걸 한 사람이 다 가져가면 좋겠다. 이럴 때가 많죠. 네. 향 맡아봐요. 진짜 좋아요.
한개 25,
진짜 좋죠. 그게 이제 교배종이라 하더라도 자, 요런 향 좋고 형 좋고, 예, 번식력 좋은 애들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교배종이 또 웬만한 그 괜찮은 아이들은 웬만한 원종 못지않는 가격을 해요. 그때 폭스크라운 가져가셨잖아요.
예.
가가 벌브당 5만원이니까 웬만한 기본적인 워크리아나들이 꽃이 피는 성체 기준으로 웬만한 그 개체명이 없다 하더라도 보통 세 벌브 15만원이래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교배종이라 하더라도 괜찮은 품목들은 괜찮아요. 벌브도 크고 이쁘죠.
내가 최근에 본 꽃 중에서 나는 이게 제일 인기 많이 그리나 저리나 뭐 30만 원, 50만 원짜리 그게 딱 그 다음에 대박.
그러니까요.
야, 뭐 그냥 물론 그 세세히 보면 이쁘긴 이쁜데.
예, 예쁜데 안 예쁜. 요거는 여러분들 요거 나가는데 죽었어요. 여기서 말라서. 한번 보시겠어요? 예, 이렇게 죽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보세요. 이렇게까지 돼 있죠. 아, 여러분 분조도 힘써야 됩니다. 저 밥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여러분들 항상 요거 참고하셔요. 여기가 반이 죽었어도 이게 지금 말라서 죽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런데도 얘는 살아있고 여기도 살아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번식할 때 여기를 반쯤 잘라 놓으면은, 예, 서로 영향을 주면서 번식은 하고 그래요. 보세요. 여기는 아직까지도 반 다 썩었다고 생각했는데 살아있었죠. 근데 그걸 봐가면서 잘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요렇게 됐고, 요거는 이제 두 벌브가 됐고 그래요. 요거는 지금 이게 흔들거리고 오히려 자르는 게 낫고요. 여기에서 흔들거리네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를 보면 여러분 요렇게 1대 2대 3대인데 이렇게 막 하면서 흔들거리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 제가 이거를 묶어서 일단은 먼저 묶어 놓고 요거가 흔들리지 않게 심기 전에 이거를 묶어 놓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소엽 같은 경우에도 방금 소엽 이렇게 분갈이하고 많이 도와주셨는데, 소엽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게 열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걸 묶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하면은 덜 흔들리거든요. 보세요. 일단 여기서 흔들흔들 이렇게 하면은 절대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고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심을 때 여기 지금 얘가 바닥에 묻었잖아요. 근데 이제 얘들이 똑같이 심었어도 어떻게 했어요? 방향을 밑으로 내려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수태에 계속 많이 다 있으니까 뿌리는 작고 이 아이가 지금 살아는 있어요. 살아는 있는데 죽기 직전이에요. 얘는 한번 봅시다. 이게 여기는 썩었어요, 여러분. 근데 요 자체의 조직은, 메리클론 자체 조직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 있을 때 함부로 떼내시면 안 되고, 키우시다가 이 아이들이 지금 요렇게 잘 가다가 밑으로 확 갔잖아요. 그랬을 때는 화분을 들어서라도 방향을 틀어서라도 얘를 받쳐줬으면, 예, 이런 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잘랐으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요거는 굳이 안 떼내도 되는데 지금 한번 슬 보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수태를 더 넣었던 부분인데 다른 데서 있었던 그 뿌리들이, 예, 필요가 없는 부분들이잖아요. 그죠? 보세요. 예. 그냥 처음에 저도 내가 했었던 부분인데 그냥 넣지 하려고 했는데 요 뿌리들. 그러니까 저 다른 데 있으면서 분주를 할 때 떨어졌던 뿌리라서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게 여기 위에서 뿌리가 어때요? 제대로 지금 못 났어요. 어떠한 이유로든. 그러면 얘들이 겹뿌리를 많이 만들어요. 왜냐하면 살아있는 뿌리에서라도 뿌리를 더 만들어야 살겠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약간 이렇게 기울어지게 심어야 되는데 향 진짜 좋아요. 어떻게 향은 달콤하고 좋다라고 표현밖에는 더 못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크다고 깊은 토분에 심으면 잘못하면 과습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 지금. 예. 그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되면은 어때요? 꽃의 모양보다는 벌브의 모양을 잡아가야 되기 때문에요. 예.
이게 지금 독이 될지 <laughs> 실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요거는 조금 더 활용을 한다 하더라도 수태가 엉켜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낱낱이 뜯어서 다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수태는 저런 수태는 이 아이를 제가 언제 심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예. 예. 아, 요 뿌리구나. 뿌리가 수태 섞인 줄 알았어. 대형종은 한번 틀어주면 그게 문제더라고요. 이게 방향 잡아주는 게 참. 그리고 이거를 풀어보면요, 다시 달라져요. 위치가 심은 위치에 따라서 일단 움직이지 않게 이거를 묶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러면 전진을, 이게 전진이니까 지금 잘못 심어졌어요, 여러분. 이게 이거를 순간 AB로 생각을 하고 제가 전진을 잡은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게 전진이에요.
전진 쪽에 공간을 많이 남겨놨어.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순간 AB로 생각을 하고 워낙 틀어져 있어서 그러면 얘는 붕 뜰 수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까지 되거든요. 근데 워낙 많이 틀어져서 금방 흔들거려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지주부터 잡아주고 하는 게 훨 나아요. 요렇게 해서 요거를 잡아주고 심어야 심기가 여러분들 편하거든요. 작아요. 워낙 벌브가 굵기 때문에 잘못 자르면, 그래서 일단은 쪼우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서 힘 주지 말고 딱 그냥 딱 고정만 한다는 개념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쪼으시면 여기에 또 자국이 생겨서 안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지주를 디귿자를 했어도 벌써 얘가 흔들흔들 해요.
이거는 중자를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눈들은 다 있어요. 얘도 눈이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얘를 세우기 위한 게 아니고요. 지주를 여기 해서도 흔들거리니까 얘가 지주를 잡아서 딱 버티고 있어야 얘가 무너지거나 할 때 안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주를 잡아주는 거고요. 얘는 수형도 잡아주어야 되고 이렇거든요. 지금 얘는 네, 요 정도 가져요. 그러니까 이게 밑에를 눌러보고, 예. 지금 눈들은 다 있어서 눈이 나오면 또 이제 그때에 따라서 다시 옮겨 주시면 되거든요. 지주를 지금 요거가 두 개가 서로 같이 연결되도록 여기에서 같이 잡아줄 수 있게, 얘가 워낙 세니까요. 그래서 지주를 두 개를 지금 다 엮었어요. 예, 손으로 딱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요렇게 된 상태에서 너무 흔들려요, 이 아이가. 그러면 이게 특히나 대주들은 대형종들이죠. 대주라기보다 대형종인 아이들은 잘 흔들려요. 그러면 보기 싫어도, 정말 제가 누차 말씀드리자면 보기 싫어도 안정권에 두어야 되기 때문에, 예, 요 정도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보면 뒤에 슈레델에도 벌브 따라서 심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아이도 이렇게 세우면 요래요. 슈레델에도 꽃 모양은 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꽃 보여드릴 때 제가 이렇게 누워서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꽃 모양을 잡으려고 하면 벌브가 틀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보니까, 예, 벌브를 먼저 잡고 꽃은, 예, 이제 또 이제 옆으로 가서 돌려서 <laughs> 모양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지금도 이 아이가 이만큼 더 일어나 주어야 돼요. 예. 아니면 이 부분에 수태를 조금 덜 쌓든가 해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요거는 다시 해서 지금 여기가 수태에 닿아서 신화가 한번 보시겠어요? 이 부분에 수태가 닿아서 이 눈들이 잘못됐기 때문에 조금 더 세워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날 때 처음에 제가 저기를 하는데 지주를 잘 잡아주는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그죠? 예.
그래도 꽃이 이거 편지 얼마 안 됐고요. 아직도 향도 좋고요. 조금 더, 예, 즐길 수는 있거든요. 근데 벌브가 이렇게 돼서, 예. 그리고 요즘 제가 하는 게 또 뭐가 있냐면요. 예, 이거 움직이죠. 이 부분에 수태를 조금 제가 파네요. 신화가 나와서 크고 나면 괜찮아요, 여러분. 근데 아까 보셨잖아요. 이게 신화 자리가 썩어가는 거. 그래서 수태를 때로는 평평하게 넣으면 참 좋지만은 꼭 평평하게만 넣어야 되는 정답은 없기 때문에 여기랑은 한번 보시겠어요? 아니면 이걸 포기하고 여기서 신화를 받으시면 돼요. 근데 눈에 보이는 신화가 여기서도 나올 건데 그래도 엄연히 전진인데 그러면 걔가 수태가 항상 안 묻어야, 물이 안 묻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 부분에 제가 수태를 잘라버리거든요. 예, 요렇게. 그래서 뭐 여기도 조금 더 수태를 덜어내도 관계는 없고요. 그래서 예, 여기만 어때요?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예, 너무 많이 휘어서요. 지금 여기를 잡기는 잡았는데 더 틀어지게 하기에는, 예, 너무, 예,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꽃 모양을 보기 위해서 꽃을 잡으면 여기에서 엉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분주를 하게 되면은 모양이 너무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런 방법도 있다. 근데 어차피 꽃은 며칠 보고 잘라줘야 되거든요. 예. 자, 고기에 대해서 그러면 꽃을 다시 보고 싶으시면 꽃대를 다시 잡아주는 방법이 있죠. 꽃대만 여기를 풀어서 꽃대만 요 앞쪽으로 해서 꽃대만 다시 잡아주는 방법도 있죠. 꽃대를 여기를 지금 묶었잖아요. 꽃대만 빼서 여기에서 앞으로 해서 지주대를 해서, 왜냐하면 꽃이 피고 어느 정도 이 정도 되면 얘들이 유들유들해져요. 꽃이 막 올라올 때 꽃몽오리가 있을 때 그때 이제 이게 좀 그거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꽃은 이렇게 이쁜데 이 처음에 심어져 있을 때는 거기에 모든 게 맞춰줘서 꽃 모양도 그렇게 피고 하잖아요. 그지만은 지금은 분주를 해서 이게 벌브를 잡아나가기 때문에 제가 이게, 예, 한번 보세요. <laughs> 이거 꽃대 잡는다고 이걸 화포를 찢어서 클립으로 꼽아서 이걸 못 넘어오게 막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언밸런스한 분갈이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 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향은요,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요. <laughs> 감사합니다.